안녕하십니까, JM's 기업분석입니다. 금일 소개시켜드릴 기업은 케이씨라는 회사고요. 반도체 관련 회사입니다. 1.25에서 1.5배속으로 보세요. 당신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목차입니다. 여러 방면으로 분석을 해봤고요. 주담통화도 있으니까 내용 꼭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기업 개요입니다. 반도체 디스플레이 제조 공정에 필요한 가스 케미컬 공급 장치를 제공, 고객사로는 하이닉스와 삼성전자 등이 있습니다. 가스 공급 장치는 이렇게, 그리고 케미컬 공급 장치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회사가 판매하는 대표적인 제품을 기억하고 있으면은, 그 이미지를 기억하고 있으면은 여러분이 기업을 정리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매출액은 횡보를 하고 있고 다행히 영업이익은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PER, PBR을 보면은 매우 저평가된 기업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분 구조를 보면은 고석태 대표께서 17%, 그 외에 관계인이 합쳐서 40% 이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사업 구조입니다. 여러분이 회사를 투자하려고 공부하는데 가장 첫 번째로 확인해야 될 부분은 이 회사가 어떻게 돈을 버는지 그것을 확인해야 됩니다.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지금 이 화면은 어떻게 보면 가장 핵심이 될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먼저 매출 부분을 보면은요, 대부분이 공사 매출과 유틸리티 매출에서 이루어졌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무려 76% 매출이 여기에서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거, 실제로 이 회사가 어디서 돈을 남겨먹는지 그 부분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유틸리티 부분에서 236억으로 가장 많은 이익을 남기고 있습니다. 매출 대비 이익률을 봤을 때는 무려 20%가 넘는 수준이죠. 그리고 이제 기타 부분에 150억 정도 수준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업보고서에 자세히 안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뒤에 나오는 주담통화에서 여쭤보기도 하였습니다. 그 내용은 뒤에서 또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매출과 손익이 케이씨 혼자서 한 게 아니에요. 많은 종속회사가 있는데 그 종속회사가 케이씨 이엔씨, 그리고 케이씨 인더스트리얼, 그 다음에 케이씨 이노베이션 이렇게 있고 그 회사에서 어느 정도 손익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케이씨텍이라고 21.67%의 지분법을 반영한 그런 관계사가 하나가 있고요. 그 회사에서 약 영업이익 56억 정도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봤던 내용을 정리를 하면은 다음과 같이 지분 관계도를 구성할 수가 있습니다. 케이씨가 지주회사고요. 아래와 같이 이엔씨 인더스트리얼 이노베이션 종속회사가 있고요. 케이씨텍 관계기업이 있고 티씨케이 현재 과거에는 관계회사였지만 지금은 장부가치만 반영을 해주는 그런 회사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 일단 종속회사를 보면은 지분이 100%가 아니에요. 50%가 간 넘어가는 그런 지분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한 번 더 고려를 해야 될 부분은 뭐냐면은 이 회사의 지분만큼만 실제 순이익을 반영을 해야 돼요. 그게 이제 지배기업 순이익인데 3분기까지 현재 400억을 했고 그 중에서 182억이 종속 및 관계기업 이익입니다. 이 부분은 참조를 하시고요. 그리고 티씨케이는 여기 182억에 포함이 안 됐습니다. 대신에 이 회사는 장부가치만 반영이 됐는데 3분기 기준으로 1574억이 반영이 됐고요. 그리고 현재 최근에 주가를 봤을 때는 약 1700억의 가치를 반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기업 분석입니다. 프로덕트는 앞에서 다뤘고요. 고객사를 보면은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있겠습니다. 일단 영업이익이 가장 많이 나는 유틸리티 부분을 보면은 3분기 누적 매출 952억 중에서 553억과 244억을 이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에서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이라고 보면 되겠죠. 재무 분석은 뒤에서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고요. 경쟁사를 보면은 일단 가스 부분에서는 원익홀딩스와 버슘이 있겠고, 그 다음에 케미컬 같은 경우는 STI, 한양ENG가 있겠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나와 있지만은 이 회사의 케이씨의 주 상품은 가스 공급 장치입니다. 이 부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미래 방향성은 당연히 성장성입니다. 영업이익은 그런대로 나오지만 성장성은 현재 답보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이 성장성을 올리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재무분석입니다. 안정성, 활동성, 수익성, 성장성, 가치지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안정성 비율을 보면은 유동 비율과 당좌 비율이 매우 높습니다. 제조 평균이 140%, 110% 정도 수준인데 이거에 비하면은 무척 높죠. 이 유동 비율, 당좌 비율이 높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요. 이 회사가 현금성 돈이 무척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러니까 당연히 이제 부채 비율도 매우 낮을 거고요. 활동성 비율은 그렇게 좋아 보이는 편은 아닙니다. 수익성 비율은 이렇게 저평가된 기업치고 매우 훌륭한 편인 것 같습니다. 영업이익률이나 순이익률, 그 다음에 자기자본 순이익률도 괜찮은 편인 것 같습니다. 성장성 비율은 다 괜찮은데 매출액 증가율이 좀 안 좋죠. 가치지표는 PER, PBR, PSR 모두 매우 저평가되어 있음을 나타내주고 있죠. 한편 PCR은 좀 높습니다. 그래서 저 이거 왜 높은지 주담 담당자 분께 여쭤보기도 하였습니다. 뒤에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분기별 재무 분석도 한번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보면은 이제 분기별 활동성 비율을 보면은 재고가 좀 떨어지네요. 그래서 봤더니 재고 자산이 많이 늘어났어요.
많이 늘어났죠. 이 부분도 왜 늘어났는지, 왜 이런 현상이 있었는지 또 담당자께서 확인을 해주셨거든요. 그 내용 뒤에서 확인하도록 할게요. 수익성 비율이 또 이제 3분기에 조금 안 좋아졌습니다. 3분기에 조금 안 좋아졌어요. 그래서 케이씨 관련된 리포트에서 나타났던 것 대비 3분기가 약간 떨어졌습니다. 그 부분 참조하시고요. 제가 내년에 사업보고서 나오면 4분기를 업데이트를 할 거거든요. 그래서 구독해 주시면 향후에 이 부분 업데이트해서 영상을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무분석에서 몇 가지 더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금성 자산이 무척 많아요. 무려 2438억이나 있습니다. 이 회사의 시가총액이 3,500억, 3,600억 이 수준으로 지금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거기에 3분의 2가 이미 현금성 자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척 저평가되어 있다는 것도 또 나타내고 있죠. PBR이 매우 낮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확인해야 될 게 티씨케이의 지분에 대한 이 장부 금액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14.18%인데 이 금액이 1,574억으로 장부에 기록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현재 가치를 보면 또 1,700억이에요. 또 130억이 늘었어요. 그리고 내년에 만약에 주가가 더 올라가면 이 장부 금액도 마찬가지로 올라가겠죠. 그 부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제품, 상품, 서비스, 공사 수익 기준으로도 매출을 한번 보시고요. 공사와 장비 제작 매출이 좀 많네요. 그리고 이제 이 회사는 수주를 받는 회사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꼭 확인해야 되는 부분이 바로 수주 잔액입니다. 수주 잔액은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매 분기마다 수주 잔액이 어떻게 바뀌는지 체크를 하셔야겠죠. 그냥 1분기 좀 왔다 갔다 하는 것들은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고, 2분기나 3분기 연속으로 수주 잔액이 줄어든다고 하면은 의심을 한번 해봐야겠죠. 산업분석입니다. 반도체 산업이야 국가에서 많이 지원을 해주고요. 그리고 사회문화적인 부분을 봤을 때 일단은 현재 우리가 반도체 수요가 무척 많아요. 이거는 제가 앞전에 다른 반도체 기업을 조사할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 4차 산업의 모든 부분이 다 반도체를 필요로 합니다. 반도체를 필요로 한다는 것은 반도체 capa를 늘려야 되고, 반도체 capa가 늘어난다는 것은 마찬가지로 케이이씨한테도 그런 혜택이 올 수 있습니다. 기술적인 부분을 보면은요, 이 나노미터의 크기가 계속 줄어들고 있잖아요. 그럼 반도체 공정의 기술이 진화가 되면은 마찬가지로 신규 설비가 필요할 것이고, 거기에 또 케이이씨의 지분이 필요할 수도 있겠죠.
산업분석 5 포스입니다. 여기 리스크들을 한번 보면은 일단은 진입장벽 자체는 좀 높은 편입니다. 높아서 이 새로 진입을 하기도 어렵지만 새로 진입이 들어오는 그런 경쟁자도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그 부분 참조하시고, 그리고 이 회사는 어쩔 수 없이 이 전방산업 그리고 고객사에 많이 좌지우지 됩니다. 그 부분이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약점일 수도 있고요. 전방산업이 중요하다. 경기 변동에 밀접한 관계가 있다. 이런 부분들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마찬가지로 성장성도 전방산업이 되게 좋고 수요가 늘어나고 반도체 수요도 늘어나고 그럼 고객사들로 capa를 늘리고 그렇게 되면은 케이씨의 성장성도 담보가 되겠죠. 그런 측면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SWOT 분석입니다. 케이씨의 장점을 보면은 주식적인 측면에서 매우 저평가된 기업이다. 그리고 매우 안정된 재무구조를 가지고 있다. 다음으로는 유틸리티 분야에서 높은 수익 구조를 가지고 있다. 유틸리티 가스 부분에서 가스 장비 쪽에서 영업이익률이 20%가 넘죠. 단점으로는 고객사에 의존할 수밖에 없다. 매출 성장성이 눈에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주사라서 좀 주식적으로 봤을 때 저평가된 기업입니다. 그리고 유틸리티 외에 사업 수익률이 좀 낮은 편이고요. 기회로는 이제 반도체가 호황일 것이다 라고 이제 전망하는 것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이 회사가 이제 다양한 매출 수익 구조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여러 분야에서 새로운 기회를 또 모색을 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 기회로는 이제 현금성 자산이 많기 때문에 또 그 돈이 있으면은 또 새로운 투자 기회를 모색할 수가 있겠습니다. 종속회사 IPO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위협으로는 이제 전방사업 변동성. 전방사업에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이 회사의 실적이 많이 좌지우지 되겠죠. 케이씨 리포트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씨가 리포트가 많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 나온 게 무려 이제 9월 달에 나왔던 건데 그 리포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사상 최대 실적 예상. 실적으로 보나 자산가치로 보나 너무 저평가된 기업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2020년 21년 매출액 이 정도로 보고 있고, 영업이익, 그 다음에 실제 지배주주 순이익을 보면은 640억, 올해 640억을 보고 있고 21년에 700억을 보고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이거보다 조금 떨어질 거예요. 왜냐면은 이 보고서는 9월 달에 나왔고 그 다음에 11월 달에 3분기 실적이 나왔잖아요. 3분기 실적이 컨센서스보다 약간 좀 낮게 나왔어요. 지금 현재 2020년 9월 달까지 400억을 했거든요. 근데 4분기에 240억을 해야지만 이 640억을 맞추는데 그것보다는 좀 떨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PER, PBR 보면은 매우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어떻게 보면 이제 수익률도 괜찮은 편이고, 그다음에 현금 자산도 무척 많이 가지고 있는데 너무 저평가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될 정도입니다. EBITDA도 봐도 매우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수익성이 좋은 반도체용 가스 공급 장치 위주로 매출, 네, 그렇죠. 가스 위주로 지금 매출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큰 비중을 차지하는 케이씨엔씨 실적도 호조, 매출을 많이 일으키고 있죠. 케이씨엔씨가. 그래도 다행인 부분이 매출은 횡보를 하고 있지만 영업이익률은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 부분은 호재인 것 같습니다. 이르면 내년부터 자회사들의 순차적인 IPO 전망, 이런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어닝으로 보나 자산 가치로 보나 매력적이다. 저도 공부를 해보니까 정말 매력적이라고 느낍니다. 그래서 여기 한화투자증권에서 SWOT 방식으로 적정 가치를 산출해봤어요. SWOT는 뭐냐면은 Sum of the Parts라고 해서 각각의 부분들을 조사를 해서 거기에 대한 가치를 산출하는 방식이에요. 제가 앞에서 설명드렸던 그런 사업 구조나 그런 지분들에 대해서 이해를 하셨다면, 잘 들으셨다면은 그래도 좀 이해하기 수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보도록 할게요. 티씨케이의 지분을 1,700억 정도 수준으로 잡았고요. 그래서 다른 것들이랑 합쳐서 상장사 지분 가치를 2,650억 수준으로 잡았습니다. 그리고 비상장사의 가치를 137억을 잡았는데 정말 말도 안 되게 낮게 잡았습니다. 정말 낮게 잡은 거예요, 이거. 그리고 부동산 가치를 500억 잡아서 투자자산 가치를 토탈 약 3,300억 수준으로 계산을 하였습니다. 거기에다가 더 보수적으로 당장 현금화 하기가 어려우니까 50%만 할인율을 50%나 할인율을 적용해서 1,650억 수준으로 잡았습니다. 그리고 이 회사의 영업 가치를 1,780억으로 잡았는데 이건 이제 EBITDA 같은 경우에는 영업이익이랑 감가상각을 이제 더한 값이 이제 기준이 되는데 거기에 5배만 적용했던 건데요. 5배도 사실 많이 잡은 건 아니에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현금성 자산이 2,100억 이렇게 잡아서 시총이 아니라 이 회사의 가치는 5,550억이다. 그리고 이 주식이 현재 이만큼 있으니까 이 회사의 주가는 4만원 수준이다. 이렇게 계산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주담통화입니다. 벌써 시간이 이렇게 많이 됐네요. 제가 빨리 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케이씨에서 매출 성장을 위해서 계획하고 있는가? 라고 질문드렸고, 주로 고객사에 의해서 매출이 발생되다 보니 쉽지는 않다. 그리고 새로운 사업 아이템에 대해서는 계속 고민 중이다. 계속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다음 질문으로는 얼마 전 TCK 지분 매각 600억, 그리고 3분기 재무 현황을 보니 현금성 자산이 무려 2,400억이나 있는데 이 자금으로 투자 계획이 있냐라고 질문드렸고, 말씀드린 것처럼 신사업 아이템을 고민 중이다. 다만 현재 가시적이고 구체적인 계획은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사업보고서에 나온 내용으로 충분하지 않아서 반도체향 매출 비중이 얼마나 되냐라고 이제 제가 질문을 드렸고요. 케이씨 본사 쪽만 봤을 때 반도체 향이 거의 90% 수준이다 라고 이렇게 답변을 주셨습니다. 그러면은 디스플레이 향은 없나 어떻나 라고 이제 질문을 드렸고, 디스플레이 시장은 좋지 않아서 매출이 거의 없다라고 답변을 주셨습니다. 다음 질문으로는 신규 공장 수요뿐만 아니라 기존 장비가 대체되는 것도 필요할 텐데 그렇게 되면은 몇 년마다 대체가 되는지 어느 주기가 있는지 이렇게 질문을 드렸고, 이 부분은 잘 모르겠다라고 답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매출이 꾸준히 일어나기 위해서는 한 개 고객사만 고집하지 않고 다양하게 영업을 하고 있어서 나름 이제 꾸준하게 매출을 일으키려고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질문으로는 바이오 사업에도 장비를 공급하나 라고 여쭤봤고요. 케이씨엔씨에서 공사 부분에서 매출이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그 부분이 이제 삼성바이오인지 셀트리온인지는 담당자께서도 정확하게는 모르겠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다음 질문으로는 순이익을 사업별로 분류해 봤을 때 기타로 분류된 이익이 무려 150억이다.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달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것들은 이제 수수료가 있고, 그 다음에 관계사 인더스트리얼의 무역업이라든지 가스 공급 등이 있다라고 이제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또 다음 질문으로는 연결 기준 영업 현금 흐름이 좀 적어 보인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고, 재고 자산이 많이 증가가 되었는데 이 부분 때문인 것 같다라고 답변을 주셨습니다. 재고 자산이 많이 증가한 이유는 하반기 수요를 예상해서 장비를 선제작을 해놓은 부분이 있고, 그 부분 때문에 이제 늘어난 건데 수요는 꾸준히 있으니까 걱정할 수준은 아니다 라고 답변을 주셨습니다. 다음 질문은 경쟁사가 이제 원익, 버슘, 그다음에 케미컬은 STI, 한양 ENG가 있는데 이 경쟁사들에 비해서 우리 KEC의 장점은 무엇이냐라고 제가 질문을 드렸고요. 일단 이제 중요한 거는 유틸리티에서 사업 구조를 보면은 가스가 80에서 90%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것들은 이제 원익이나 버슘 포함해서 3사가 대등한 수준이다 라고 답변을 주셨습니다. 케미컬 분야는 어떻게 보면 KEC의 주력 분야가 아니에요. 후발주자고요. 그렇다 보니까 STI나 한양 ENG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경쟁력이 좀 부족하죠. 그래서 시장을 뚫기 위해서 기술력에 집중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답변을 주셨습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사업보고서를 보면은 사용 제한 예금이 49억이 있던데 자사주 매입 계획이 있냐라고 질문을 드렸고요. 원래 50억 시행하려고 했었는데 실제로는 거의 실행 못하고 현금이 회수되었다라고 이렇게 답변 주셨습니다. 다음 질문으로는 자사주 IPO 계획이 있냐라고 이제 질문을 드렸고요. ENC 부분을 이전에도 추진하려다가 잘 안 되었다라고 합니다. 근데 안 한다라고 말은 못하겠는데 그렇다고 언제 할지도 모르겠다 이렇게 답변을 주셨습니다. 마지막 질문으로는 21년, 22년 전망에 대해서 제가 질문을 드렸고요. 변동성이 너무 커서 쉽게 말씀드리기는 어렵다. 워낙 전망이 수시로 바뀐다고 그런 부분 때문에 이제 말씀을 하기 어렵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년에는 올해하고 비슷하거나 최소한 올해 이상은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적정가격 산출해 봤습니다. 적정가격 우리 개형 가격, 그 다음에 스타 강사 사경인 회계사, 그리고 도서 현명한 초보 투자자에 나와 있는 그런 공식들을 적용해 봤고요. 매우 저평가된 기업답게 실제 적정가격은 매우 높게 산출이 되는 편입니다. 그리고 지주사가 원래 좀 약간 시장에서 인기가 없어요. 그 다음에 저평가 받기도 하고요. 그래서 할인율을 30% 정도를 잡아보니까 또 이 정도 가격이 나오더라고요. 이 부분 참조하시고요. 이 공식도 공식일 뿐이니까 참조만 하시기 바랍니다. 이 기준으로 투자를 하시면 안 되고 참조만 하십시오. 마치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모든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의 질문에 꼭 답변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회사에 당신의 소중한 돈을 빌려주겠는가? 당신이라면 이 회사를 인수하겠는가? 이 회사가 나와 내 가족의 생사를 책임져 줄 수 있을까? 이 질문에 답변을 해보시고 그러고 나서 투자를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금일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이 기업은 4분기에도 또 업데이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로 이제 재무의 이 변동사항 이런 것들로 업데이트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제가 준비하는 동안 또 주가가 올라서 저는 별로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주가가 오르더라도 제가 영상을 내보내고 나서 그러고 주가가 올랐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잠깐 분양 한번 해봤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